바쁘게 살아가는 대항인을 위한 일 분 팁! 대항해시대를 하다보면 초반 선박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추천하는 선박이 있습니다. 모험 레벨 십팔 레벨, 교역 레벨 삼십삼 레벨, 전투 레벨 육 레벨의 개량형 상업용 롱스쿠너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모험 레벨 이십오 레벨, 교역 레벨 사십 레벨, 전투 레벨 십 레벨의 클레르몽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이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부관과 본캐가 둘 다 이십오 레벨, 사십 레벨, 십일 레벨을 맞춰야 하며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레벨을 생각하게 되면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우선은 부관에게 상롱스를 태워주고요. 여기선 상롱스지만 여러분들 실제로는 개상롱스입니다. 그리고 선박 부품을 여기에다가 달아줍니다. 그리고 본캐는 클레르몽을 타고요, 바다로 나갑니다. 아무 세팅 하지 마세요. 그냥 이 상태로 바다로 나갑니다. 그리고 나가자마자 부캐에게 따라가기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 본캐로 바로 출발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항해를 하다가 클레르몽에서 승선 교환을 이용해 본인의 배로 바꾸시고 달리시면 됩니다. 자, 이 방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아이템은 바로